킹덤언더파이어 하면서 뼈다귀해장국이 먹고싶어 본드래곤을 뽑으면 생기는 일. 필자는 드래곤을 좋아하는데 특히 본드래곤을 너무 좋아한다.
We are under attack. We can't build there.
판타지하면 드래곤이며 드래곤 중에 본드래곤이 최고지. 암 그렇고 말고. 특히 게임 중에 본드래곤이 나오는 게임으로 킹덤언더파이어 시리즈와 워크래프트 시리즈인데 두 시리즈 모두 필자가 좋아하는 작품이며 두 작품에 나오는 본드래곤을 좋아한다.
We are under forces under attack. Not enough food. Build more shelter.
두 작품의 본드래곤의 공통점은 둘 다 공중 지상 공격이 가능하며 최종 tech 유닛이며 속도가 상대적으로 느린 편이며 체력도 많은 게 특징이다.
We are under attack. We can't build there. Our forces under attack.
또한 splash damage가 훌륭하며 자원을 많이 먹는 것도 큰 특징이다. 차이점은 킹덤언더파이어 시리즈는 불을 사용하며 워크래프트 3의 경우 얼음을 사용하는 차이점이 있으며 워크래프트 3의 본드래곤의 경우 Freezing Breath 업그레이드를 한 상태로 건물에 공격하면 적 건물이 얼어붙어 유닛 생산이 멈추어 버린다.
Not enough.
또한 방어 건물에게 사용할 경우 방어 건물 기능 역시 멈추기 때문에 더욱더 좋다. 킹덤언더파이어의 본드래곤의 경우 공격 속도는 느리지만 공격력은 훌륭하여 데미지가 쏠쏠하고 Fire Breath라는 스킬이 있는데 광역 데미지로 지상군, 특히 아처나 다크엘프 죽이는 맛이 일품이다.
We are under attack.
킹덤언더파이어 본드래곤이랑 워크래프트 3 본드래곤이랑 비교하면 야언족 우주 쓰레기라고 하지만 워크래프트 버전이 더 좋다.
Our forces under attack. Harvest more mana.
스피드도 더 빠르고 tech도 더 간편하며 자원은 비슷하지만 수급률은 워크래프트 3가 더 좋으며 공중전도 상대적으로 워크래프트 본드래곤이 더 좋다.
Harvest more mana.
킹덤언더파이어의 경우 breath가 엄청 좋지만 breath를 빼면 너무 느려서 저격당하기 수월하며 체력이 500 정도 되지만 생각보다 체력이 엄청 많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워크래프트 3 버전이 좋다.
We are under attack. Our forces under attack.
그래도 두 본드래곤 모두 필자가 좋아하는 유닛이기 때문에 채용해서 플레이 중이다.
We are under attack.
이번 영상은 킹덤언더파이어 골드 1휠 플레이 영상이다. 암흑동맹은 영웅을 뽑으려면 좋든 싫든 boneyard를 지어야 하는데 킹덤언더파이어의 게임 흐름은 보통 보병싸움에서 궁수싸움, 영웅싸움, 마법싸움, 공중싸움 느낌이라 본드래곤은 공중싸움이나 마법싸움으로 넘어가면 그냥 비싼 표적지라 그 돈으로 영웅을 뽑거나 다른 유닛, 특히 공중 유닛인 블랙 와이번을 뽑거나 마법 유닛인 리치를 뽑는 게 더 이득이라고 생각하며 잘 뽑지 않는다.
Our forces under attack.
가끔 한 마리 정도 Fire Breath용으로 한 마리 정도 뽑는 경우가 있지만 주력은 아니다.
We are under attack.
하지만 필자는 본드래곤을 좋아하며 이 친구들이 모이면 지상부대나 궁수들은 죽은 목숨이고 소수의 공중 유닛은 커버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필자가 빠른 boneyard 전술을 활용하여 적이 궁수랑 서브 영웅으로 러쉬 타이밍까지 맞추어 공격한다면 큰 효과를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 전술을 활용해 보았다.
Harvest more mana. We are under attack. Not enough food. Build more shelter. Not enough food. Not enough food. Not enough shelter. More shelter. More shelter.
만약 상대가 눈치를 빨리 차리거나 초반 빠른 드랍러시를 하면 매우 어려워지기 때문에 실패할 가능성도 있는 전술이지만 성공만 한다면 적에게 엄청난 공포를 유발할 수 있는 전술인데 결과는 대성공이었다.
Our forces under attack.
특히 본드래곤 5마리 모아서 공격 및 뱀파이어 투명망토로 다크엘프를 cloaking하여 적의 핵심 영웅인 러셜 저격을 완료하였으며 보통 4마리의 파이어 브레스를 영웅에게 사용하면 거의 즉사 상태가 되기 때문에 시원하게 셀린을 통구이로 만들어버렸다. 인간연합의 경우 클레닉이라는 스타크래프트의 메딕 같은 빡빡이가 있는데 이 친구가 힐을 영웅에게 주어 영웅화가 가능해서 인간연합은 영웅을 활용한 전술이 매우 강한데 클레닉이나 궁수들 저격에 성공하여 더 수월하게 적을 물리치는데 성공하였다.
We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ana.
이 전술을 좀 더 연구하여 더욱더 빠르고 강력한 조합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
Not enough food. Not enough food. Not enough build more shelter. More shelter. We are under attack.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끝까지 들어주어서 고맙고 즐겨매라.